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삼월 십오일 토요일 주말 오후 방송입니다. 이 차 방송이고요. 이 차로 또 이렇게 종자목들로 준비했습니다. 어, 예쁘게 또 한번 눈여겨보십시오. 네, 일 번은 어, 환엽중투입니다. 전체적으로 변이 아주 어, 예쁜 그런 어, 환엽중투입니다. 오가져 가지고 힘도 있고요. 어, 종자목으로 배양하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어, 이 번은 산반녹호입니다. 전체적으로 또 산반녹호로 무늬가 이렇게 잘 발현이 되어 있고 전진촉은 무늬가 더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멋지게 배양하셔서 또 촉수도 한번 늘려보십시오. 그리고 삼 번은 어, 입변호피입니다. 이 개체도 지금 무늬가 들어오고 있는 중이고요. 변이 상당히 예쁩니다. 이렇게 오가져 가지고 어, 엽성이 아주 후육에 멋진 그런 입변 호피이고요. 그리고 어, 사 번은 어, 환엽 황산반입니다. 전체적으로 이 개체도 아주 변이 상당히 예쁩니다. 어, 엽성도 까랑까랑하면서 어, 산반 무늬가 항으로 예쁘게 들어있는 어, 전 입장의 항으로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오 번은 어, 산반중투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어, 산반중투로 무늬가 또 예쁘게 들어있고요. 빛을 많이 주시면은 더 황으로 들어오는 개체입니다. 변도 예쁘고 엽성도 아주 후육의 그런 어, 산반중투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그리고 어, 육 번은 어, 입변 산반호하고 환엽호피입니다. 어, 산반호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잘 들어있습니다. 엽성도 아주 어, 까랑까랑하고요. 그리고 어, 또 환엽 호피입니다. 호, 어, 호피 무늬 지금 전체적으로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종자목 하시기 좋습니다. 각 촉에 자마도 하나씩 있습니다. 어, 칠 번은 어, 입변 호피입니다. 어, 이 개체는 아주 어, 변도 예쁘지만 어, 엽성이 굉장히 어, 까랑까랑한 그런 후육의 개체입니다. 단엽성으로 보셔도 됩니다. 종자목 하십, 하십시오. 어, 팔 번은 어, 두가보입니다. 환엽 삼반하고 환엽 중투입니다. 환엽 중투도 어, 작은 작은만 하지만 어, 아주 아담하면서 예쁜 그런 환엽 중투입니다. 그리고 환엽, 어, 환엽 삼반이고요. 어, 삼반도 이렇게 어, 변이 아주 강엽에 어, 이렇게 여러 촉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그러면 어, 상당히 예쁜 그런 또 환엽 삼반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 번은 어, 입변 사피입니다. 전체적으로 사피 무늬가 어, 또 이렇게 예쁘게 황으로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입변 황사피입니다. 멋지게 또 어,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그리고 십 번은 어, 입변 복륜인데요. 끝으로 이렇게 황으로 아주 예쁘게 들어있는 그런 어, 초세가 상당히 멋진 어, 그런 어, 복륜입니다. 입변 복륜이고요. 초세가 좋지요. 그리고 어, 십일 번은 황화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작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촉수 일곱 쪽에 꽃이 일경이고 자마가 다섯 개 정도 있어서 내년에는 어, 제대로 화통 처리해 가지고 멋지게 꽃을 몇 개 올려서 전시에 출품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십이 번은 어, 한엽입니다. 아주 변이 사, 변이 상당히 예쁜 그런 어, 한엽변에 아주 또 진청에 어, 멋진 그런 한엽이고요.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여러 촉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십삼 번도 두가부입니다. 어, 십삼 번은 산채 출발에 서반하고 입변사피입니다. 어, 예쁘게도 지금 전진촉이 이렇게 어, 서반 무늬를 굉장히 화려하게 발현시키면서 올라왔고요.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차로 또 어, 열세 품종 준비했습니다. 종자목들입니다. 어, 눈여겨보시고 또 일 번부터 뿌리벌버 자세히 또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한엽중투입니다. 어, 이 개체는 보시면 아주 중배 부른 그런 한엽변에 어, 이 끝이 오가져 있으면서 어, 힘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그리고 어, 녹화 대비도 상당히 우수한 그런 개체지요. 종자성이 아주 좋은 개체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발전을 시켜 보십시오. 어, 아주 힘이 있는 그런 어, 엽성을 가진 어, 한엽중투고요. 촉수는 지금 한쪽에 어, 자마가 양쪽으로 두 개 있습니다. 어, 종자목 하시기는 아주 좋습니다. 작상태도 좋고요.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빛을 조금 많이 주시면은 더 색감이 화려하게 멋지게 들어오는 어, 예쁜 한엽중투입니다.
네, 일 번은 한엽중투입니다.
아주 어, 중배 부른 그런 한엽변에 녹대비가 상당히 좋은 어, 엽성이 아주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 까랑까랑한 변을 가지고 있고요. 어, 촉수는 지금 한쪽에 자마가 또 양쪽으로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종자목으로 배양하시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빛을 많이 주면서 배양하시면은 제대로 또 어, 색감이 더 멋지게 들어오는 그런 개체입니다. 어, 변 자체가 상당히 예쁘지요. 엽도 굉장히 후육입니다. 어, 한쪽에 자마 두 개 있고요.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어, 멋지게 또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 번은 산반녹호입니다.
보시면은 어, 이 개체는 전체적으로 어, 산반녹호로 무늬가 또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전진촉은 색이 더 들어오고 있는 중이고요. 어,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어, 자마가 또 두 개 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 하나는 지금 어, 신화로 발전 중에 있고요. 그래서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어, 노코로 진짜 이렇게 예쁘게 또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
어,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고요. 길이는 어, 십팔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 한번 시켜 보십시오. 변 자체는 이렇게 아주 어, 예쁜 그런 어, 후육의 개체입니다.
네, 산반녹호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보시면 그리고 지금 자마가 또 여기에 어, 양쪽으로 두 개 있습니다. 요. 그래서 어, 또 여기는 지금 신화로 발전 중에 하나 있지요. 어, 촉수는 두 촉에 어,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또 발전시켜 보십시오. 어, 전체적으로 산반녹호로 아주 무늬는 잘 들어 있습니다. 네, 삼 번은 어, 입변 호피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아주 색감이 어, 호피 무늬가 어, 또 예쁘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지고, 개체고요. 지금 색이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빛을 조금 많이 주시면은 아주 어, 황으로 예쁘게 들어오는 개체고요. 어, 보시면은 이렇게 아주 변이 오가져 가지고 어, 상당히 예쁘게 생겼죠. 어, 엽도 굉장히 후육입니다. 어, 이슬바지 형태로 이렇게 오가져 있으면서 힘이 있습니다. 어, 촉수는 한 촉에 지금 신화 한 촉입니다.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팔이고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여러 촉 만들어서 또 멋지게 어, 무늬도 발현도 시켜 보시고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상당히 변이 아주 예쁜 어, 색감도 굉장히 어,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멋지게 또 배양해 보십시오.
네, 삼 번 어, 입변 호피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어, 세 가닥이고요. 어, 생생좀 살아있는 뿌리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신화가 또 한쪽 이렇게 예쁘게 어, 있습니다. 어, 촉수 지금 한쪽에 어, 신화 한쪽이고요. 어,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을 시켜 보십시오. 아주 어, 이 끝이 오가져 가지고 어, 상당히 또 호피 무늬가 예쁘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빛을 많이 주면은 색감이 황으로 들어오는 그런 개체입니다.
네, 사 번은 환엽 황산반입니다. 전체적으로 황산반 무늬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어, 변도 굉장히 이렇게 어, 예쁘고요. 어, 무늬도 이렇게 황산반이 예쁘게 들어있지요. 어, 촉수는 지금 어, 한쪽에 자마가 또 하나 어, 튀고 있고요. 어, 길이는 이십사 센티미터에 폭은 어, 영 점 구입니다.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어, 작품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멋진 그런 또 환엽 황산반 되겠습니다. 어, 산반 무늬가 황으로 또 예쁘게 들어있어서 작품을 멋지게 만들어 보십시오. 어, 전체적으로 산반 무늬는 이렇게 상당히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네, 사 번은 환엽 황산반 뿌리입니다. 뿌리는 이렇게 생생좀 살아있는 뿌리 많고 아주 건강합니다. 어, 황산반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고요.
어, 촉수 한쪽에 지금 여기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또 어, 촉수 늘려 보십시오. 아주 진층에 황산반이 예쁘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네, 오 번은 어, 산반 중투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아주 어, 산반 중투로 무늬는 화려하게도 잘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어, 변이 상당히 예쁘지요. 그래서 어, 빛을 많이 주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그러면 색감이 더 어, 잘 들어오는 그런 개체입니다. 변 자체도 상당히 예쁘고요. 종자목 하시기 좋습니다. 힘이 있는 그런 어, 후육의 개체입니다. 어, 촉수 한쪽에 자마 두 개 있고요. 아, 자마 하나 있습니다. 아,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어, 십팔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어, 아주 변이 예쁘고 그래서 또 어, 색감도 더 어, 황으로 들어오는 그런 개체여서 멋지게 배양하셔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어, 상당히 어, 작품 만드시기 좋은 그런 어, 사이즈와 어, 작품입니다.
네, 오 번 산반 중투입니다.
작입니다.
뿌리고요. 뿌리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많고 그리고 산반 중투로 지금 무늬가 아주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촉수 한쪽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아주 변이 상당히 예쁜 그런 어, 산반 중투이고요. 한쪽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네, 육 번은 어, 입변 산반호하고 환엽호피하고 두 가보입니다.
먼저 입변 산반호부터 어, 전체적으로 산반호로 이렇게 무늬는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또 발전을 많이 한번 시켜 보십시오. 어, 엽은 굉장히 후육입니다. 아, 엽성이 아주 까랑까랑합니다. 그리고 어, 한쪽에 지금 어, 자마가 양쪽으로 두 개 있습니다. 어, 그리고 환엽호피입니다. 어, 이 개체는 촉수는 일 점 오 촉으로 측정했습니다. 뒤에 벌브 하나에 한 입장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무늬가 어, 호피 무늬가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빛을 많이 주십시오. 그리고 어, 촉수는 일 점 오 촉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각 촉에 뒤에 어, 한 입장인데도 지금 어, 자마 눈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 점 오 촉에 자마 두 개 있고요. 아주 변도 상당히 예쁘죠. 이렇게. 그래서 어, 종자목으로 배양하시기 좋습니다. 어, 엽도 굉장히 후육이면서 변도 예쁘고 어, 무늬는 지금 어, 호피 무늬가 들어오고 있는 중이고 그렇습니다. 보시면 색감도 어, 잘 발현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가보에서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어, 종자목으로 배양하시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발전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개체들입니다.
네, 육 번은 두 가보입니다. 입변 산반호하고 어, 환엽 호피하고 그렇습니다. 지금 입변 산반호부터 뿌리 이렇게 가닥수 많고요. 어, 생생좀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 건강합니다.
어, 산반호로 전체적으로 또 어, 무늬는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멋지게 또 다음 신화 때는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한쪽에 지금 어, 자마가 양쪽으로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어, 입변 호피입니다. 한엽 호피입니다. 뿌리 이렇게 어, 건강합니다. 배양하시기 좋고요. 종자목 하시기 좋습니다. 지금 색이 들어오고 있는 중이지요. 어, 두 촉에 지금 자마 또 하나 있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아, 일 점 오 촉으로 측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뒤에 벌브 하나에 한 입장이 있어서 일 점 오 촉으로 하겠습니다. 일 점 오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어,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뒤에, 어, 뒤에 한 입장 있는데에도 지금 자마가 눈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마 두 개로 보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어, 두 개체입니다. 산반호하고 한엽 호피하고 두 가부입니다.
네, 칠 번은 입변 호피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배는 굉장히 어, 예쁩니다. 어, 호피 무늬가 이렇게 화려하게 극황색으로 들어있고요. 이쪽에도 보시면 어, 언뜻 보면 어, 사계라고 할 정도로 어, 아주 호피 무늬가 상당히 예쁘고 초세도 좋습니다. 근데 이제 자기 어, 조금 자그만 하고요. 여기에 이 끝이 조금 이렇게 갈변 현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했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하시기는 좋습니다. 한쪽에 지금 자마가 양쪽으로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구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육이고요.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아담하게 어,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약간의 변 자체는 상당히 예쁘면서 엽성은 굉장히 후육입니다. 그래서 어, 아담하게 배양하셔서 여러 촉 만들어 놓으면 어, 그런 단엽까지 아주 예쁜 그런 입변 호피 되겠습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칠 번은 입변 호피입니다.
보시면 뿌리고요. 지금 뿌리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 조금 까매도 아주 단단합니다. 그리고 호피 무늬는 이렇게 상당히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촉수 한쪽에 지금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네,
팔 번은 어, 한엽 산반하고 한엽 중투입니다. 먼저 한엽 중투부터 보시면 어, 변은 이렇게 한엽변에 어, 중투로 또 어, 무늬는 이렇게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작은 조금 자그만하지만 아담하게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 보십시오. 어, 뿌리하고는 튼실합니다. 뒤에 벌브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주고요. 어, 한쪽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한엽 삼 반입니다. 아주 변이 굉장히 강엽이지요. 그리고 어, 엽도 후육이고 어, 전체적으로 어, 작은 아주 좋습니다. 촉수 한쪽에 지금 어, 자마가 또 하나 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엽 중투하고 어, 한엽 삼 반하고 두 가부에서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네, 팔 번은 어,
한엽 삼 반하고 한엽 중투 두 가부입니다. 먼저 한엽 중투 어, 보시면은 이렇게 뒤에 벌브 하나 있고요. 어, 작은 자그만 하지만 또 중투로도 예쁩니다. 아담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뿌리는 이렇게 건강합니다. 전체적으로. 그리고 어, 아, 한쪽에 지금 자마가 또 여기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환엽 산반입니다. 어, 뿌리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하고요. 어, 굉장히 엽이 아주 어, 후육이면서 어, 배골도 깊고 어, 산반 무늬는 조금 적게 들어 있습니다. 촉수 지금 한쪽에 어, 자마가 또 여기도 어, 하나 있습니다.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 보십시오. 변이 이렇게 상당히 예쁜 그런 어, 환엽 산반하고 어, 또 환엽 중투하고 이렇게 어, 두 가부입니다.
네, 구 번은 어, 입변 황사피입니다. 전체적으로 사피 무늬가 황으로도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입변 스타일로 변은 굉장히 어, 예쁩니다. 어, 엽성은 후육이고요. 한촉에 지금 신화 한촉입니다. 어, 종자목 하시기는 좋습니다. 한쪽에 신화 한촉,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오이고요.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어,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구 번은
입변 황사피입니다. 보시면 뿌리고요. 뿌리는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사피 무늬 아주 어, 황으로 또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또 신화 한쪽까지 예쁘게 올라오고 있으니까 멋지게 또 촉수로 늘려 보십시오. 촉수 지금 어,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네, 십 번은 입변 복륜입니다. 보시면 아주 어, 초세가 상당히 멋진 그런 입변 복륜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복륜 무늬도 이렇게 황으로 멋지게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오가져 가지고 힘도 있고요. 어, 여기에 한 입장이 약간 이렇게 데미지가 있습니다. 어, 나머지는 전 입장 아주 깨끗합니다. 보시면 어, 끝으로 해가지고 복륜 무늬도 황으로 예쁘게 들어있는 개체이고, 여기도 약간의 데미지가 있네요. 어, 이게 끝, 끝으로 이렇게 황으로 예쁘게 들어있는 그런 입변 복륜입니다. 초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어, 촉수는 지금 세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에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여러 촉 만들어 놓으면 아주 멋진 또, 어, 입변 스타일의 예쁜 어, 그런 황복륜 되겠습니다.
네, 십 번은
입변 복륜입니다. 뿌리고요. 뿌리는 이렇게 조금 까맣기는 한데 전체적으로 배양하시는 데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마가 또, 어, 세 개 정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어, 종자목으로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아주 어, 초세가 상당히 멋진 그런 어, 입변 복륜입니다. 황으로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네, 어, 십일 번은 황화입니다. 어, 굉장히 이 개체는 어, 캡처를 잘 해가지고 내년에 어, 꽃 몇 개 올려서 전시에 출품하셔도 좋습니다. 어, 캡처를 제대로 한번 해보십시오. 꽃은 이렇게 아주 어, 평균 피기에 상당히 어, 황화가 또 어, 올해는 조금 덜 그한데 어, 내년에 꽃 몇 개도 올려서 무늬도 멋지게 발현시켜 보십시오. 작은 전체적으로 아주 최상작이고요. 촉수는 일곱 촉의 꽃이 일경입니다. 그리고 자마가 다섯 개 정도 있습니다. 길이는 삼십 센티미터에 폭은 일 점 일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네, 십 번은
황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입니다. 어, 보시면 뿌리고요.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대주로서 건강합니다. 조금 까맣긴 해도 아주 단단합니다. 그리고 지금 자마가 여러 개 있습니다. 음, 자마가 한, 둘, 넷, 다섯 개 정도 있고요. 이렇게 어, 촉수는 일곱 촉에 꽃이 일경이고 자마가 다섯 개 정도 있습니다. 아주 어, 황화가 또 내년에는 어, 캡처리 하셔가지고 재개화를 한번 시켜 보십시오. 아주 예쁩니다. 어, 촉수 일곱 촉에 꽃 일경이고요. 자마가 다섯 개 정도 있습니다.
네, 십이 번은
환엽입니다. 아주 어, 변이 상당히 예쁜 어, 진층에 어, 또 변 자체가 굉장히 예쁘죠. 그래서 어, 환엽도 여러 쪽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여배로도 상당히 어, 멋집니다. 그래서 어, 발전도 시켜 보시고요. 한쪽에 신화 한쪽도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여러 촉 어, 배양하시면서요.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시, 보십시오. 작품 만드시기 아주 좋은 진청의 예쁜 환엽입니다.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네, 십이 번은
환엽입니다. 어, 한쪽에 지금 어, 또 신화가 한쪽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주 진청에 변이 상당히 예쁜 그런 환엽이고요. 어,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 상당히 변이 예쁜 어, 그런 환엽입니다. 네, 십삼 번은 어, 산채 출발의 서반하고 입변 사피입니다. 산채 벌브 그대로 있고요. 서반 무늬 지금 이제 세력을 받아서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 어, 변도 예쁘고요. 그리고 촉수는 지금 세 촉입니다. 어, 산채 벌브 있으니까 또, 어, 예쁘게 또 멋지게 어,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아담한 그런 어, 산채 출발 서반입니다. 그리고 입변 사피입니다. 어, 사피 무늬 이렇게 들어있고요. 어, 초세는 좋습니다. 이렇게 종자목입니다. 어, 사피 한쪽에 지금 어, 자마 하나 튀고 있고요. 어, 두 개, 두 가보해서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어, 서반이 상당히 예쁘지요. 산채 출발이니까 나만의 멋진 서반을 한번 어, 자꾸 만들어 보십시오.
네, 십삼 번은 산채 출발의 서반이고요. 그리고 입변사피하고 이렇게 두 가보입니다. 먼저 어, 산채 출발 서반부터 어, 산채 벌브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지금 이렇게 어, 전진쪽이 멋지게 서반 무늬를 발현시키면서 이렇게 올라왔지요. 어, 배는 상당히 예쁘고요. 뿌리도 이렇게 건강합니다. 어, 촉수는 지금 세 촉에, 어, 세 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예쁘게 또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이제 세력을 받아서 멋지게 또 서반 무늬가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입변 사피 뿌리고요. 어, 벌브 있어서 힘도 실어줍니다. 사피도 이렇게 어, 무늬는 이렇게 또 잘 들어 있습니다. 초세는 좋습니다. 한쪽에 지금 여기에 어, 자마가 또 하나 튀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산채 출발에 서반하고 어, 입변사피하고 두 가보에서 어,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네, 이렇게 또 이 차로 열세 품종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전화문자 주십시오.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또 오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어, 즐거운 그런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